안녕하세요. 엘에이 해나입니다. 오늘은 너무 요긴해서 꼭 두 개씩 담는 다이소 살림 꿀템들 보여드릴게요. 미국 다이소는 한 개당 보통 일 불 오십 전이고 좀 특별한 것은 이 불 또는 삼 불 정도 합니다. 다이소에서 그릇은 잘 안 샀는데 오늘은 예쁜 그릇들이 <laughs> 눈에 들어왔어요. 잘 골랐는지 한번 봐주실래요? 사실 이 접시 때문에 영상을 만들었어요. 만능 만능 정말 이런 만능 없습니다. 얼굴도 계란형이 예쁘다더니 이 계란형 접시가 쓰임새가 참 많더라고요. 원래 이름은 curry and pasta dish예요. 카레는 물론이고 스파게티, 스파게티 어울리면 매운 김치국수에도 딱 좋겠죠? 전복죽, 냉장고 턴 샐러드, 한식 겉절이, 고등어까지 다 잘 어울리고요. 가끔 혼자 밥 먹을 때 귀찮으면 이렇게 식판으로 써도 아주 깔끔해요. 음, 매운 떡볶이 넉넉히 담아내기 너무 좋고요. 다음은 크리스탈 bowl입니다. 크기도 적당하고 무늬도 예뻐서 일 불 오십이 아니라 십오 불짜리 그릇 같아요. 부드러운 과일 삼총사, 딸기, 키위, 바나나를 썰어놓고 오렌지 주스 반, 탄산수 반 섞어보세요. 초간단 화채가 됩니다. 꿀이나 시럽을 넣어 드셔도 좋고요. 제가 좋아하는 수박 화채를 담으니 그릇이 더 영롱하네요. 여름에 자주 먹는 시원한 오이냉국 그릇 이렇게 따로 있으면 더 좋죠. 이 matte한 컬러의 black and white 접시는 디저트 접시로 딱 좋고 앞접시로도 손색이 없어요. 아이키아나 타겟 매그놀리아 그릇 비슷한 느낌이 나는데 가장자리가 울퉁불퉁 curvy해서 더 멋있어요. 까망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 노란색, 빨간색, 그린색을 놔도 다 예쁘고 케이크나 도넛 다 잘 어울려요.
다음은 차 담아두는 용기인데요. 뚜껑 마감이 단단하고 모양도 아주 귀여워요. 말려놓은 우엉차와 레몬차를 옮겨 담았더니 부엌이 훨씬 단정해졌어요. 마지막 추천은 나무 채반이에요. 여름에 쌈채소 먹을 때 여기에 담아내면 훨씬 자연스럽고 입맛 나겠죠? 네모난 모양도 있어요. 저는 기름 묻는 전류를 구별해서 담아 쓰고 있습니다. 다이소에는 저렴하고 쓸만한 문구류가 많아요. 아이들 스케치북은 정말 가성비 높은 제품이라서 추천드려요. 저희 한글학교에서는 몇십 권씩 사다 놓고 유치반 아이들 선물로 주고 있어요. 어른용 스케치북도 있습니다. 저는 앞치마를 항상 하는데 여름엔 좀 덥더라고요. 얄폭한 리넨 앞치마가 다이소에 있었어요. 며칠 전 트레이더조에서 리넨 앞치마를 봤는데 바느질은 더 튼튼했지만 감이 두껍고 가격이 이십사 불 구십구였어요. 다이소 앞치마 한 장에 삼 불, 저를 사가세요 하더라고요. 길이도 충분하고 끈도 길어서 앞으로 당겨 묶으면 아주 편해요. 잘 쓰고 있어요. 얼음 담는 스쿱인데요. 얼음뿐 아니라 밀가루, 소금, 미숫가루나 김치 담글 때 고춧가루 풀 때 컵과 수저의 중간 용량으로 꼭 필요한 주방 아이템이에요. 요즘 유행하는 세워 쓰는 지퍼락입니다. 누가 이런 아이디어 내는지 참 기발하죠? 견과류, 미숫가루, 고춧가루 등을 담아서 쓰고 있어요. 여행 갈 때 이어폰과 셀 폰 충전 코드가 백 속에서 마구 엉켰었는데 다이소 베스트셀러에 이게 있더라고요. 속에 작은 파우치가 있어 나눠 담기 편하고 액세서리 담아도 정리가 잘 돼서 여행 갈 때 이렇게 반지랑 팔찌, 시계 정리하면 딱 좋아요. 여름에 비치 나갈 때 모래에 깔 가벼운 시트 하나 있었으면 했는데 눈에 쏙 들어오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피크닉 시트입니다. 은박 돗자리나 미국 담요는 사이즈가 크고 모래에 씻어내기 어려운데 이 제품은 호스 써서 물로 헹궈도 되고 가격이 저렴해서 매번 사서 써도 부담이 없겠어요.